최근 지방의회의 임기가 일 년 이하 남은 의원들이 해외 출장이라는 이름으로 사실상 여행에 가까운 일정을 다녀오며 국민 세금이 낭비된다는 비판이 계속됐습니다. 코로나 이후 줄었던 외유성 출장, 올해 다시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큰 논란이 되고 있죠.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욱 많은 정보 가져올게요. 그래서 정부가 강력한 조치를 발표했습니다. 출장 계획서 사전 공개, 하루 한 기관 방문 제한, 출장 이후 심사위원회 검증까지. 게다가 심사위원회에는 시민단체 대표도 반드시 포함. 의원이 부당하게 직원에게 심부름이나 회식 강요하는 것도 금지. 거부해도 불이익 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. 임기 끝나기 전에 해외 출장 간다고요? 이제 그런 외유성 출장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. 왜냐면 곧 예산이 싹둑 잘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외국 정부 초청, 국제행사 등 정말 불가피한 경우만 허용됩니다. 만약 규정을 어기면 지방교부세 삭감, 국외여비 감액 등 예산 페널티, 즉 외유성 출장 걸리면 예산이 통째로 깎입니다. 이제 세금으로 떠나는 여행은 끝입니다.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으면 바로 예산 삭감. 지방의회 진짜 이래야 할 때가 왔습니다. 이재명 정부를 응원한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.